반갑습니다. 에쿠스 전문팀입니다. 견인 울산에서 해서 지금 양산 서창으로 견인해서 도착했습니다. 안전하게 잘 왔고요. 레카 사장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덕분에 안전하게 잘 왔습니다. 오는 동안 이런저런 이야기도 많이 했고요. 자, 제일 안심 다행인 건 작업 범위 그렇게 크지 않다는 점, 비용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점이 안도가 됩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안전운전 하시고 이런 일이 없도록 안전하게 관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다음에 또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